뭐냐? 창피하냐? <laughs> 유튜브에 영원히 박제돼. 나이 50, 60이 되던 내가.
아, 이 장면을 꼭 쓸 것 같아.
차량 틴트, 주택, 상업 틴트, 블랙박스, 틴트 마스터.
Commercial business house. Blind shade shutter 커튼 특별 주문 제작도 가능한.
Blind Story.
참, 우린 촬영 들어가기 전에 거울도 한번 안 보고. <laughs> 진짜.
안녕하세요, 이상무입니다.
이 기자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니하오.
니하오. <laughs> 네.
약속대로 저희 또 중국집에 왔습니다.
아, 네. 요즘에 많이 먹네요, 저희.
뭐 그냥 평소 먹는 대로 먹는 거지 뭐.
아, 그래요?
그냥 카메라가 있고 없고 차이지 뭐 먹는데.
<laughs> 자주 다닌다, 이런.
그래서 오늘 온 곳은 우리 또 차이홍.
네. 두 번째로 갔죠.
온지 좀 꽤 됐지?
네. 한 1년 넘은 것 같은데?
넘었어.
네.
야, 참 장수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laughs> 그래서 그간 좀 바뀐 게 있어서,
<laughs> 차이홍에,
그간 이제 월요일 여기가 휴무였는데 everyday 매일로 바뀌었습니다.
원래, everyday. 좋네요.
그리고 또 뭐가 바뀌었을까요?
아, 또 이 기가 막힌 시스템이 도입이 됐습니다.
또 어떤 시스템일까?
네. 노팁. <laughs> 아, 이렇게 되나?
노팁이면은 <laughs> 그러니까 셀프 서비스가 아닌데 풀 서비스를 받으면서 팁을 안 받는다.
노팁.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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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심지어 보통은 이제 노팁 식당이라고 하면 키오스크에서 주문을 하잖아요.
그렇지.
그것도 아니고 그냥 일반 식당처럼 똑같이 하는데 팁만 없다.
너무 좋은 거 아니야?
최고죠. 네.
<laughs>
여기 이제 또 혹시나, 아, 그래도 줘야 되나? 막 이렇게 고민하시는 분들이 있을까봐 입구에 들어오시자마자 팁 없이 이렇게 딱 <laughs> 크게 붙여놓으셨어요.
맞아.
네.
그래서 좀 이렇게 두 명, 한 명 이렇게 와도 이렇게 팁 없으면 좋은데, 특히나 이제 단체로 왔을 경우에는 팁 가격만 해도 무시 못 하잖아.
아, 장난 아니죠. 연말에 또 사람들 한 열댓 명 오면.
그리고 또 중국 식당 좀 특이상 회식도 많이 하니까 단체 손님이 많은데 그래도 이게 노팁이면은 정말
그쵸. 네. 꽤 많이 세이브하는 거예요, 진짜.
그렇지.
네. 술도 있고 막 이러면은 많이 올라가는데.
맞아. 그래서 여러분 여기가 차이홍이 이제 몰 제일 끝에 이렇게 위치하고 있는데 이제 또 그동안 여러분들이 많이 찾아주셔서 확장 한 칸을 더 뚫어서
네. 아, 요즘처럼 이 비즈니스 힘들다고 하는 시기에 또 확장을.
차이홍은 나날이 발전하고 있는 것 같아요.
네, 잘 되나 보네요.
그래서 이제 오늘 이제 저희 온 목적이 이제 이런 것들 이제 말씀드리고 이제 또 코스 요리랑 어떤 것들이 있나 좀 보여드리려고 왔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또 난 이것도 괜찮은 것 같아.
어떤 거요?
보면은 이렇게 요리를 시키잖아.
네.
탕수육, 뭐 깐풍기, 유린기 이런 거 시키면은 밑에 싹 보면은 짜장면이랑 짬뽕이 반값이야.
뭐야? 아, 요리를 시키면 짜장 짬뽕 반값.
어허.
오, 4불, 4불. <laughs> 짜장면 4불 돼.
와,
오, 그쵸?
그러면 먹어줘야지.
그러면 보통 이제 짬뽕 먹을까 짜장 먹을까 막 고민할 때 짬짜면 먹을까 <laughs> 이거 그냥 반값이니까 두 개 시키면 그냥 짬짜면 되는 거예요.
맞네.
네.
그렇네. 그리고 또 차이홍만의 또 특별한
뭐야?
이 뭐라고?
응? 아, 이거 지난번에 먹었죠.
짜세요 보입니까?
<laughs> 짜사이.
<laughs>
아, 이게 맛있죠.
진짜 찐으로 중국집에서만 나온다는 짜사이.
이거를 보기가 쉽지 않아요. 이 콩도 지난번에 엄청 먹었지. 그리고 제가 또 뭘 하나를 주워 들었어요.
<laughs> 뭘 또 주워 들었습니까?
이곳이 좀 하는 중국집이다, 좀 전통 중국집이다, 이런 거를 딱 받으려면 물을 보면 돼요.
물? 물? 이거?
이게 뭐죠?
이거 그냥 물은 아니고 이게 티 같은데?
티죠. 원래 전통 중국집에서는, 중국에서는 찬물을 안 줍니다. 일단 찬물이 그러니까 뭐 별로 안 좋다고 생각하나 봐요.
왜?
예. 그래서 항상 티를 먹고 따뜻한 티를 뭘 찬물을 안 갖다 놓고 티만 주시는데 여기 딱 이렇게 티를 주시더라고요. 뭐 굳이 달라고 하면 주시겠지만.
그러면 <laughs> 그치.
<laughs> 네.
나왔습니다.
아, 네.
네, 코스 메뉴 중에서 계란탕, 해물 계란탕.
예?
해물 계란탕이요?
아, 계란탕.
이게 1번인가요, 보통?
예, 보통 이게 애피타이저용으로 나오는 거라서 네, 코스 메뉴에서 네, 그렇게 나옵니다.
하나 갖고 있으세요. 이거 지난번에도 먹긴 먹었던 것 같은데, 제 기억으로.
지난번에 기억이 없다.
기억이 안 나요.
<laughs> 어제 오주리 갔던 거. <laughs>
<laughs> 아, 그렇죠.
일단은 티를 또 마셔봐야지.
네.
중국말로 건배가 뭔가요?
바오? <laughs> 엠페이?
아, 일단 오랜만에 짜사이 한번 맛을 봐야겠습니다.
뭐 이런 느낌일 것 같은데. 네.
어우, 짜사해. 아, 이렇게까지 도와주시는데 팁을 안 받으면은 우리가 미안하지.
네. 그 어떻게 되는 겁니까, 그거?
예, 저희가 시간이 있을 때는 저는 거진 다 이렇게 떠드리는 떠드려요.
아, 아니요, 이렇게까지 해주시는데.
그래도 그 대신 이제 사장님이 저희들을 생각해 주시죠.
아, 저희도 좀 생각 좀 해달라고 좀.
<laughs>
<laughs>
예, 한번 드셔보세요.
고맙습니다.
이 스푼을.
아, 예.
감사합니다.
네.
네. 사장님 몫인 걸로 저희가 정리를 했습니다.
나도 네 생각 많이 하는 거 알지?
감사합니다.
생각만.
생각해서 와사비를 그렇게 퍼주고 중국집에서 빠지면 서운한.
아.
그러니까 따끈하게 속을 한번 데우고 시작하는 거죠. 1번이니까.
여기 딱 그것만 더 들어가면 좋겠다.
뭐.
와사비.
<laughs> 맞아. 아, 자꾸 트라우마 생기네.
아니, 어떻게 이렇게 껄쩍지근하게 잘 만들었을까?
해물 누룽지탕이랑 오징어랑 뭐 쭈꾸미도 들어있고 새우랑 홍합이랑,
응?
응?
누룽지도 들어있어?
쭈꾸미랑 누룽지는 제가 얘기를 하지 않았나요?
네가 해물 누룽지탕이라고.
홍합. 아, 저 해물 누룽지탕이랑 해물 누룽지탕이랑 이랬어요?
그래, 정신 차려. <laughs>
<laughs> 이거 뭔 탕이었지? 해물 계란탕.
이러니까 우리 욕먹는 거야, 댓글에.
<laughs> 해물 계란탕입니다. 해물 계란. 이거 감기 걸렸을 때 누가 이런 거 한 그릇 사다 주면 정말 고마울 것 같아요. 제 생각 많이 하신다고 하셨죠?
내가 오더해 놓을 테니까 네가 픽업해.
<laughs>
이제 짜사이와 함께.
저는 탕수육과 함께 찍먹, 부먹?
나는 찍먹.
찍먹, 오케이.
차이홍에서 내주는 숙제를 1분 만에 다 하니까 할 말이 없네. <laughs> 오늘 그냥 먹으러 왔다는 거지.
오늘
응. 여러분 기억하시죠? 1번 뭐야?
월요일 날 안 쉰다 이제.
<laughs> 월요일날 안 쉬고 매일. 2번 노팁.
2번 노팁.
3번,
옆에 크게 확장한다.
4번.
맛있다.
오, 완벽하다, 완벽해.
<laughs> 여기까지.
와, 이거 치킨에 옛날 통닭이 있다면 탕수육에는 또 옛날 탕수육이 있어.
고전, 고전.
10,000원대 하던 그 이따만한 접시, 와, 그 맛이네.
트렌드는 변하지만 고전은 영원하다.
그 탕수육이 튀김옷이 이렇게 두껍지 않고 이렇게 좋은 것 같다.
뭔가 기름이 깨끗해. 뭔가 기름을 잘 쓰는 것 같아요.
맞아. 원래 부먹이었어?
저는 혼자 먹을 땐 그냥 부어 먹어요.
아,
귀찮아서. 그냥 뭐 맛을 떠나서 그냥 귀찮아서. 저희가 오늘 받을 코스는 8인 코스입니다.
받을 코스.
<laughs> 8인 코스라서요.
<laughs>
저희가 좀 페이스를 조절을 해야 됩니다.
페이스 조절할 필요 없어요.
왜요?
이런 상황이 올 것 같아서 우리가 아직까지에서 전 메뉴 먹었지, 오주리에서 전 메뉴 먹었지.
네.
그럼 여기서도 예상이 되잖아.
그렇죠.
전 메뉴가 나올 거야. 그래서 우리 회사 사람들 전부 다 초대했어.
어떻게 해? 아, 그래요?
저기서 올 거야.
<laughs> 아, 여기로? 오늘은 대규모 잔반 처리반이네요.
그러니까
<laughs> 이, 그, 뭐죠? 이거 탕수육 양념? 소스? 이것도 맛이 좀 깔끔한 것 같아요.
아, 대박이지.
이게 깐쇼 새우.
깐쇼 새우.
이게 팔보채.
살짝 이렇게 매운맛 하고 살짝.
매워요?
또 6인기가
와.
와.
나왔습니다.
이게 원래 보통 나오는 속도로 나오고 있는 거죠, 지금?
예, 천천히 나오고 있는데 이제 이 양이 원래 8인이잖아요.
네. 네, 아, 그렇구나.
이게 두 분이니까 이제 이거 소화를 못 시키니까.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
야, 우리 무시당했어. 빨리 빨리 빨리.
<laughs>
이제 8인분이라서 우리가 소화를 다 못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어우, 맛있다. 약간 진짜 매콤하네. 아, 요건 약간 밥하고 이렇게 좀 같이 먹으면 더 좋을 것 같은데.
참아라.
강조해야 될 거 5가지 5번 한번 추가해 주시죠.
<clears throat> 1번부터 다시.
아, 1번부터 다시?
1번. <laughs> 1번.
1번. 아, 1번. <laughs> 자. 월요일도 한다.
2번.
TV 없다.
3번.
여기 옆에 확장공사 한다.
4번.
대박 맛있다.
6번.
애틀랜타에서 6번. 5번.
5번.
5번. 애틀랜타에서 여기 고량주 있죠, 고량주.
그렇지.
그 다음에 이거 뭐 중국 술. 여기가 제일 싸게 파신답니다. 식당 중에. 모든 식당을 전수조사해 볼 수는 없었습니다만 일단 사장님 말씀에 의하면 제일 싸다.
제일 싸서 얼마일까요?
일단 연태 고량주는 25불.
25불.
이거 25불. 그 다음에 이게 뭔 술인지 모르겠어요. 50불, 25불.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그냥 먹는 거 비싼 걸로.
큰 거? 오케이.
농담, 농담. 대낮에 무슨 고량주.
작은 거?
아니, 안 먹어.
안 먹어? 아니, 팔보채를 먹다 보니까 이게 생각이 좀 나네.
와, 좀 참아라.
컵 좀 드릴까요?
네.
네, 감사합니다. 아, 저렇게 친절하신데 노팁.
식사를 하시고 나 정말 서비스를 잘 받았다. 그럼 줘도 돼.
그렇겠죠?
응.
네.
딴 소리 듣고 딱 오셨잖아.
아, 그렇죠. <laughs> 맞아.
커피를 하세요? 그래서 예, 감사합니다.
그러니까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거는 어쩔 수 없다. 대신에 이제 부담 가지실 필요는 없다는 거죠.
그치.
팁이 워낙 또 금액이 세니까 부담 없이 즐기셔도 된다.
그리고 또 여기 사장님처럼 생각만 하셔도 됩니다.
생각. <laughs>
짬뽕새우가 계속 밀리고 있습니다.
짬뽕새우. 왜일까요?
일단 유린기를 줬으니까.
비행기를 한번 먹어볼까요? 이렇게 양배추 싸갖고. 잘 튀겨, 이 집이. 이 집이 잘 튀긴다.
이게 양장피.
예.
네. 지금 뿌리고 계신 게 겨자.
예, 겨자 소스.
지난번에 우리 겨자 안 뿌리고 먹어가지고 맛이 바보처럼 여기는 양장피가 굉장히 담백하네.
겨자가 들어가야 제맛이.
<laughs> 이따위 망언을 하고 있었던 저희가 네, 기억이 있습니다.
기억난다.
그 겨자, 그게 양장피인 것 같은데?
겨자 들어간
이거 맞네요.
고소하다.
아, 그래. 고소한 맛이네요. 어? 왜? 뾰려룡. <laughs> 혹시나 또 까먹을까봐 뿌려주시면.
아, 영상이 오셨구나.
<laughs> 겨자가 또 매워요.
아우, 많이.
네. <laughs> 와사비보다 더 맵습니까? 오이에다가 밥에 또 간이 살짝 돼 있다 그랬어요.
아, 완전 나 대역죄인 돼가지고. <laughs> 뭐 이 기자들 뭐.
여러분, 제가 이렇게 핍박을 당하고 있습니다. 인간에게 할 짓입니까, 그게?
아니, 네가 이렇게 보고 있었잖아, 이렇게. <laughs>
제가 색약인 점을 악용해서 봐도 모른다고 생각을 한 거죠.
초록색이 좀 안 보이나?
잘 안 보이죠. 빨간색하고.
하필 또 그게 또 오이랑 같이 있었네.
그러니까 <laughs> 오이 말린 건 줄 알았지. 양장피. 맛있겠죠?
겨자 맛이 나나요?
네.
툭 쏘는 맛이 있어요?
지금 딱 적당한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네.
네, 감사합니다.
Good. Good. 이게 딱 팔보채가 중간쯤에 딱 위치한 이유가 있거든요. 이게 먹으면은 또 이렇게 싹 한번 느끼했던 것도 한번 싹 잡아주고. 나 지금 팔보채라 그랬나? 양장피라 그랬나? 이게 딱 팔보채가 단체 회식에는 중식인 것 같아요.
그치?
네.
응.
아, 어제까지는 저 이 작가예요. <laughs> 오늘 단체 회식은 중식이죠.
<clears throat> 팔보채가 괜찮네. 좋았어.
<laughs>
양장피.
팔보채라고 했대요.
그 가장스러운 깜짝. 와, 와, 만화에서 들을 법한 의성어라고 하나 그거? <laughs> 니가 사.
아, 너무 갑자기
우냐? 창피하냐? 유튜브에 영원히 박제돼. 나이 50, 60이 되던 애가.
아, 이 장면을 꼭 쓸 것 같아.
더 드릴까요?
아,
괜찮아요?
네, 괜찮아요?
겨자가 너무 매운가 봐요. <laughs> 눈물이 나요.
아, 매워요? 눈물 흘리면서 드시는 거예요?
아.
매운 걸 많이 넣었나?
아니야, 아니야. 나 새우 먹고 싶어.
이제 타이밍입니다. 지금. 깐쇼새우. 약간 내가 다른 데서 깐쇼새우 이거 먹었을 때 그 해찬맛 같은 거 비슷하게 나서 아, 이거 애들이 먹으면 되게 좋아하겠다 이런 표현을 가끔 했었는데 이거는 약간 어른들을 위한 깐쇼새우.
응, 응, 맞아. 응. 매콤해. 응. 그래서 계속 땡긴다.
손이 계속 가네 이게.
아, 겨자랑 따라 해가지고 그냥 소주랑 먹으면 좋겠다.
소주도 좋지만 애틀랜타에서 가장 술을 싸게 파는 차이홍이기 때문에 연태고량주랑 죽엽정주랑 이런 거랑 드셔도 아주 좋습니다. 싸게 파는데 거기다가 노팁. 여러분 연말 회식은 이미 정해진 거 아닙니까?
방금 난 꿀 조합을 알아버렸다.
네.
이게 매콤하잖아, 약간.
네.
이거랑 계란탕이랑 같이 먹으면 좋을 것 같아.
없잖아.
아니, 난 남겨놨지.
이거 먹어? 조합 전문가예요, 조합 전문가.
음.
아, 조합을 잘 찾아.
오, 고추 잡채. 꽃빵과 고추 잡채는 각기 다른 두 개의 요리입니까? 하나의 요리입니까?
다르긴 한데 같이 나오는 거예요.
네. 아, 같이 항상 같이 세트.
항상 세트로. 예, 이렇게 여기 가운데다가 이렇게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네.
속에다가 이걸 넣어서 드시는 분도 있고 그냥 따로 드시는 분도 있고.
네.
넌 어떻게 먹어?
저는 싸서 먹어보겠습니다.
아.
왜요?
무슨 좀, 니도 좀 앞뒤가 안 맞는 것 같다, 말하는 게.
<laughs> 뭐 싸서 먹는 게 앞뒤가 있어요?
어? 어? 탕수육 뭐 찍어 먹는 거 귀찮아가지고 뭐 부어 먹는다는 놈이 이거 언제 잘라가지고 언제 넣어서 먹어?
일리가 있네.
그지? 앞뒤가 안 맞지?
일리가 있어. 앞뒤가 안 맞아.
어.
그럼 그냥 먹겠습니다.
그냥 싸서 드세요.
<laughs> 맛있게 먹으려면 귀찮음을 좀 내려놔야 된다. 야채랑 고기랑 여기 사이에 자, 그래서
굉장히 뜨거울 것 같은데?
안 뜨거워, 안 뜨거워.
괜찮아?
맛있어. 이렇게 같이 먹는 게 정답이다, 이건 진짜.
아, 너무 욕심이 과했나? 이게 참 매력이 뭐냐면은 부드러운 꽃빵 안에 살아있는 야채.
응. 맞아, 맞아. 아삭아삭. 또 고기는 보들보들.
맞아. 그 약간 맵고 짠 듯한데 이게 만두랑 섞여가지고 좋아.
응. 그래서 같이 먹으면 더 맛있는 것 같아요.
형이 하나 미션 줄까?
미션?
응.
응.
매니저님한테 한번 물어봐.
뭘요?
뭐 좀 이상한 거 없어? 이거 먹고 나서?
뭐 사지?
어?
디저트가 안 나나?
매 눈으로 좀 쳐다봐봐. 느껴봐.
고추가 없나?
하, 도저히 모르겠나. 알려줄까? 자존심 상하게 내가 가르쳐줄까?
아니요. 3초만, 5초만 더 줘봐요.
보는 순간 딱,
보는 순간 뭐가 없어?
어? 이상한데 그랬는데 나는. 보는 순간,
아, 잡채가 없다?
에이?
<laughs> 뭐가 없어? 뭐가 없어? 응?
몇 인분 코스야?
할인.
몇 개야?
어? 어? 어떻게 된 거야, 이거?
또 뒤늦게 또 지랄이야 또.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이거? 우리가 지금 두 개 먹었으니까, 둘, 셋, 넷, 왜 다섯, 8인 코스면은 8개가 나오나요? 아니면은?
원래 5개 나오는데 손님 10분이면 10개 드리고 8개면 8개 드려요.
네. 네. 아, 이런 스타일 역시.
아, <laughs> 맞춤 서비스였구만.
아.
이거는 원래 여기 이 세트 메뉴에 아닌데
네.
네.
제가 한번 맛보시라고 일부러 이거는 간짜장하고 이거는 해갖고 온 거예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네.
예, 이거는 이제 세트 메뉴에 나가는 볶음 짜장인데, 예, 한번
이거는 세트에 있는 거예요? 네네.
코스에 같이 따라오는 거예요.
예.
우와.
맛있어요? 볶음짜장?
면이 틀려.
<laughs> 이렇게 조금 드셔보시고.
방금 들었나? <laughs> 유행인가?
<laughs> 여기 들어오면 이렇게 된다니까. 찐하다.
야,
좋다. 볶음짜장이었습니다. 볶음짜장은 면까지 같이 볶나요?
아, 볶음짜장 면까지 같이 볶습니다.
간짜장은
간짜장은 면 따로, 이거는 소스는 따로 볶아요.
네, 소스 따로. 네.
제일 많이 드시는 게 짬뽕하고 이 간짜장이에요.
짬뽕, 간짜장. 짬뽕. 국물을 한번.
그렇게 추천하는 짬뽕을 한번. 와, 야, 달라. 국물 맛이니 그 고기 짬뽕 국물이 아니라 이건 육수입니다. 육수 진짜.
인정이다, 인정.
와,
아, 딱 제가 원하던 짬뽕 맛.
나는 그게 좋은 것 같아. 면에 짬뽕 그게 다 스며들어가 있어. 진짜 따로 놀진 않은 것 같아.
잘 배어있어. 아, 국물 정말 좋다. 아, 이게 간짜장이지. 빠밤. 이제 이거랑 볶음 짜장하고 선택을 한다는 거죠.
예, 네네.
볶음 짬뽕.
아까 또 짬뽕이랑 또 틀려?
이름은 짬뽕인데 뭐 같은 요리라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아요. 전혀.
진짜?
이건 국물, 아, 얼큰하다 이런 맛을 먹는 거고, 짬뽕은 볶음 짬뽕은 약간 매콤한 스파게티 같은 느낌?
야.
지금 오셨어요.
사장님, 여기가 1번
아우, 이제 월요일도 합니다. <laughs>
안 쉰대요. 일주일 내내.
일주일 내내 원래 월요일 쉬었었는데 이제 월요일 휴무 없음.
없음.
네.
2번
팁 없음.
즐겁음.
노팁.
서비스 이렇게 다 해주는데도 팁이 없어.
와우.
그래서 단체 회식에 아주 좋아.
술 시켜도 팁 없음. 요리 다 팁 없음.
3번
여기 옆에 뻥 뚫어가지고 연회장 만든대요.
그래서 단체에서 완비. 4번
겁나 맛있음.
맛있어?
<laughs>
5번
5번 술. 여기 애틀랜타 중국집 중에 술을 제일 싸게 판답니다. 고량주 25불.
이거 왜?
네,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차이홍에서 먹어봤는데 지금 밖에서는 이제 저희 회사 분들 이제 회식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회식하는 날입니다. 회식하는 날. 네. 회식에 또 진짜 적합한 곳인지 한번 갔다 오겠습니다.
맛있는 건.
아이고, 많이 뵙던 분들이 앉아 계시네요. 너무 맛있어요. <laughs> 맛있어요?
교수님 안녕하십니까? 맛있어요?
너무 맛있네요.
뭐가 제일 맛있어요? 탕수육.
짜장면.
술, 저기 있는 거 갖고 올게요.
그다음에 이거 호빵에다 싸먹는 거.
술.
그렇죠.
예, 다 맛있어요.
파이팅!
네.
아이고, 카메라맨 형, 안녕하십니까? 그 구독자분들이 좀 궁금해가지고 어떻게 지내시나?
네.
요새 거울에도 안 보인다고.
거울에도 안 보인다고? 괜찮아.
맛있습니까? 아, 오늘 유튜브 첫 출연이십니다.
저 나오면 안 돼요. 안 돼요.
제일 크게 제일 앞에 나올 겁니다, 아마.
어떤 술로 하시겠습니까? 중국 술 좀 아시는 분? 연태고량주랑 이 주엽천주인가 뭐 어떤 걸로 하시겠습니까?
2024년, 25년?
<laughs>
25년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짠.
짠. 2026년도 화이팅.
<laughs>
<laughs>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 한국일보 회식까지 또 떠먹습니다.
네. 아주 보람찬 하루네요.
네. 그리고 이제 옆에 더 확장하면은 더 쾌적한 환경에서 단체 회식도 할 수 있으니까 연말 회식 잊지 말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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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각종 이벤트 이럴 때.
노팁이 어디야, 진짜.
<laughs> 그렇죠.
<laughs> 각 우리 회사 사장님들 이제 보시고 이제 아래 예약 전화번호 나가고 있으니까 언제든지 문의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 이 기자의 원픽은 어떤 것입니까?
네. 네. 저도 짬뽕으로 가겠습니다.
짬뽕. 여기 눈을 부릅뜨고 그렇게 얘기할 필요까지는 없잖아.
진짜. 네. <laughs> 짬뽕이, 국물이 딱 제 스타일. 네.
아, 그렇지.
어떤 걸로 하시겠어요?
나는 두 개 해도 되나?
네.
난 계란탕 플러스 새우.
처음 먹은 거.
그거 괜찮았어.
그 조합. 꿀조합. 좋았죠.
그러니까 두 개를 시키라는 얘기입니다.
<laughs> 네.
<laughs> 그렇지.
코스로 하시면 되죠, 뭐. 코스로.
요리 하나 시키면은 짜장면 짬뽕 또 반값이니까,
네. 짜장면 4불.
그거 이제 잘 기억해 두셨다가 한번 방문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오늘도 너무너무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저희는 다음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헤헤헤.
<laughs>